2020 학년도 양덕중학교 학생자치회 복지부 PPT 발표를 하겠습니다. 부장 이정민, 차장 정현진. 발표 순서는 복지부가 하는 일, 올해 연간 사업계획, 세부 운영계획이 되겠습니다. 복지부가 하는 일은 양심우산 대여 및 관리, 학생 건의안 확대 및 관리, 학교 시설물 관리, 다른 부서의 설문조사 협조가 되겠습니다. 연간 사업계획은 양심우산 사업은 비가 오는 날 매회 진행되며 작년과 같이 학생 건의안 관리는 매월 둘째 주, 넷째 주 월요일 날 진행됩니다. 학교 시설물 관리 또한 작년과 같이 매월 넷째 주 금요일로 같습니다.
다음은 양심우산 세부 운영 계획입니다. 양심우산은 비가 오는 날 우산을 가져오지 않은 학생을 위하여 우산을 빌려주는 것으로서 우산이 없어 비를 맞는 학생들을 줄이자는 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도 양심우산 사업을 실행하였지만 양심우산 분실 등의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년에는 양심우산 대여표를 작성하고 우산을 대여할 수 있도록 바꾸겠습니다. 학생 건의안 관리. 학생 건의안 관리는 학생과 학생자치회의 원활한 소통을 위하는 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학생 건의안 관리 또한 작년에도 실행되었지만 학생들의 건의가 부족하여 의견 수렴이 어려웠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번 연도에는 학생 건의함을 홍보하여 의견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학생 건의함을 이용하면서 기대되는 점은 학생자치회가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반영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학교 시설물 관리. 취지. 학생들이 학교 물품이 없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한다. 기대되는 점. 학교 물품 부족으로 인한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 학생들이 더 편안하게 학교에 다닐 수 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0년 열심히 일하는 복지부가 되겠습니다.